어떤 언니가 상 받으실지 너무 기대돼요. 발표하겠습니다. 제55회 백상예술대상 TV부문 여자 신인 연기상 SKY캐슬 Kim Hye-Yoon님 축하드립니다.
Kim Hye-Yoon님은 JTBC SKY캐슬에서 입시 성공에 대한 욕망과 도덕성 사이에서 갈등하는 연기를 깊이 있게 표현해 시청자들에게 큰 화제를 불러일으켰습니다. 수상을 축하드립니다.
<laughs> 네, 안녕하세요. Kim Hye-Yoon입니다. <laughs> 어, <laughs> 하나님 아버지 너무 감사합니다. 그리고 정말 7년 동안 묵묵히 집에서 응원해준 저희 엄마, 아빠, 언니 너무 감사드리고요. 정말 SKY캐슬은 제 인생에서 정말 잊지 못할 행복한 추억? 좀, 네. <laughs> 네, 정말 <laughs> 정말 평생 잊지 못할 행복한 추억 만들어주신 유현미 작가님이랑 주현탁 감독님께 너무 감사드리고요. 네. <laughs> 앞으로 더욱더 열심히 하고 더욱더 성장하는 그런 배우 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